슬라이스가 지속적으로 발생이 될 경우에 슬라이스를 좀 더 쉽게 수정할 수 있는 그런 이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슬라이스가 나면 많은 분들이 좀 더, 어, 볼을 오른쪽으로 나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더 당겨치는 이런 느낌의 스윙을 많이 하십니다. 자, 한번 보시면 당겨치면 당겨칠수록 볼을 깎아치는 것이 더 심하기 때문에 볼은 더 많이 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. 오히려 그럴 때는 볼이 슬라이스가 날 때는 다운스윙을 하시면서 이 어깨의 각도가 백스윙 했을 때 오른쪽 어깨가 상대적으로 왼쪽 어깨보다 높고요. 또 다운스윙을 할 때는 당연히 오른쪽 어깨가 아래로 떨어집니다. 근데 이런 경우에 심하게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클럽 페이스가 열릴 수 있는 확률이 상대적으로 높습니다. 오히려 다운스윙을 하시면서 슬라이스를 막는 방법은 오른쪽 어깨를 좀 더 위로 들어서 수평으로 회전한다라는 생각을 가지신다면 볼이 슬라이스로 날아가는 것을 약간 방지하실 수 있는 팁이기도 합니다. 자, 보시죠. 아주 볼이 지금 똑바로 날아갔는데요. 제 느낌은 어땠냐면 오른쪽 어깨가 살짝 떨어지면서 팔에 붙어서 나가는 이런 이미지보다는 오른쪽 어깨를 살짝 들어 올린 상태에서 팔을 편 상태, 헤드가 쉽게 내 몸 앞에서 회전이 갈 수 있도록 이런 형태의 이미지를 가지고 스윙을 한 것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슬라이스가 많이 난다면 몸을 더 숙이지 마시고 오히려 몸을 더 세운 상태에서 팔을 자연스럽게 몸 앞에서 빨리 지나갈 수 있도록, 헤드가 빨리 지나갈 수 있도록 상체를 세워주신다면 오히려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.